자, 챕터 십칠에 충당부채, 우발부채, 우발자산 이론형 문제 가볼게요. 일 번 문제 보시면 충당부채로 인식되기 위해서는 이라고 돼 있죠. 충당부채도 재무제표에 인식되는 부채이기 때문에 디비엠을 모두 충족해야 돼요. D는 해당 항목의 정의를 충족하는 것이고, B는 미래경제적 효익의 유입 또는 유출 가능성이 높아야 된다라는 것이고, M은 신뢰성 있는 측정이 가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계속 읽어보면 과거 사건으로 인한 의무가 기업의 미래 행위와 독립적이어야만 D를 충족하는 거죠. 과거 사건의 결과 회피 불가능한 의무가 발생했어야만, 어, 그래야지만 현재 의무가 있는 것이고, 그래야지만 이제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는 거예요. 일단 D에 대한 얘기는 첫 번째 문장에서 했고, 그 뒤쪽에 사례가 나오는데, 따라서 불법적인 환경 오염으로 인한 범칙금이나 환경 정화 비용의 경우에는 충당부채로 인식한다. 맞는 말이에요. 이 번 문제 갑시다. 충당부채는 부채로 인식하는 반면 우발부채와 우발자산은 부채나 자산으로 인식하지 않고 주석으로 공시하죠. 맞습니다. 삼 번 당초에 다른 목적으로 인식된 충당부채를 어떤 지출에 대해서 사용하게 되면 다른 두 사건의 영향이 적절하게 표시되지 않으므로 당초 충당부채와 관련된 지출에 대해서만 그 충당부채를 사용해야 돼요. 맞는 말이죠. 사 번 의무 발생 사건이 되기 위해서는 당해 사건으로부터 발생한 의무를 이행하는 것 외에는 실질적인 대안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이제 현재 의무가 있는 거죠. 이런 경우는 의무의 이행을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거나 기업이 정, 당해 의무를 이행할 것이라는 정당한 기대를 상대방이 가지는 경우에만 해당한다. 맞죠? 이 기대에는 어, 이 의무에는 뭐야? 확정 의무와, 잠깐만, 이 의무에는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는 그런 확정 의무, 그리고 어, 상대방이 정당한 기대를 가지는 의제 의무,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의제 의무 역시 의무에 해당하기 때문에 의제 의무와 확신, 어, 확정 의무를 구분하지는 않습니다. 자, 오 번 재무제표는 재무제표 이용자들의 현재 및 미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맞죠? 따라서 미래 영업을 위해서 발생하게 될 원가에 대해서 충당부채로 인식한다? 아니에요. 두 번째 문장이 틀렸는데 미래 영업을 위해서 발생하게 될 원가, 이거는 미래 내가 영업을 안 하면 부담하지 않아도 되잖아. 그래서 얘는 어, 회피 불가능한 의무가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지 않고 충당부채를 인식하지 않습니다. 충당부채도 부채이기 때문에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고 미래경제적 효익의 유출 가능성이 높고 신뢰성 있는 측정이 가능할 때 재무제표에 인식해요. 자, 육 번 새로운 제도와 물류체계 구축에 대한 투자 원가. 얘는 어, 구축 안 하려고 하면 나중에 지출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역시 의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래서 구조조정 충당부채로 인식하지 않고요. 얘는 미래 지출 시점에 비용 처리하죠.
십, 어, 칠 번 구조조정의 일환으로 자산 매각을 계획하는 경우에 구조조정과 관련해서 예상되는 자산 처분이익, 얘는 충당부채 인식할 때 상기하지 않아요. 충당부채 측정 시 고려할 사항과 고려하지 않을 사항들, 그거 제가 설명드렸었죠. 충당부채 측정할 때 고려할 사항은 위험과 불확실성, 현재가치평가, 지출금액에 영향을 미치는 미래사건 이런 게 있습니다. 이때 지출금액에 미래, 영향을 미치는 미래사건, 얘는 지출금액 자체가 감소하거나 증가할 수 있는 그 사건을 말해요. 그리고 요런 음, 예상되는 자산 처분이익은 그 지출되는 금액에 영향을 미치는 미래사건과는 별도의 얘기야. 그래서 얘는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충당부채 측정 시 고려할 사항은 방금 말했던 그 세 가지밖에 없어요. 팔 번 문제 가시죠. 기업의 계속적인 활동과 관련된 지출, 얘는 구조조정 충당부채로 인식할 수가 없어요. 아래쪽에 해설 보시면 제가 적어놓은 게 있거든요. 구조조정 충당부채로 인식할 수 있기 위해서는 구조조정 충당부채, 아, 구조조정 때문에 반드시 생기는 지출, 그러니까 직접 관련된 지출이면서 기업의 계속적인 활동과 관련이 없는 지출이어야 합니다. 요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만 구조조정 충당부채로 어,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구 번 문제 이어서 보시면 구조조정에서 생기는 간접비용, 얘는 구조조정 충당부채로 인식할 수 없죠. 틀렸죠. 십 번 구조조정을 완료하는 날까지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 영업손실. 이 예상 영업손실은 어, 영업방식을 변경하면 회피가 가능할 수 있죠. 그래서 충당부채로 인식하지 않는 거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 문장 보세요. 손실부담계약과 관련된 예상 영업손실, 얘는 충당부채로 인식할 수 있어요. 손실부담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회피 불가능한 계약을 말하는 거지. 얘는 이때 발생하는 예상 영업손실은 충당부채로 인식합니다. 맞아요. 십일 번 항공업을 영위하는 대한은 삼 년에 한 번씩 항공기에 대해서 정기점검을 수행하는데 엑스 일 년 말 현재 대한은 동 항공기를 일 년 동안 사용했으며 엑스 일 년 말 기준으로 측정한 이 년 후 정기점검 비용 만 원을 엑스 일 년의 충당부채로 인식하였다. 틀렸죠. 일단 이 정기점검과 관련된 원가는 충당부채 계상하는 게 아니라 자산 취득원가에 포함해서 요 삼 년간 감가 생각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년 후에 어, 지출 예상되는 요 정기점검 원가는 이 년 후에 지출하면서 기존에 남아있던 정기점검 원가와 관련된 장부금액을 대체해서 자산 취득원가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삼 년간 감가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지. 얘는 충당부채랑은 관계가 없는 얘기예요. 자, 십이 번. 민국은 새로운 법률에 따라서 엑스 일 년 유월까지 매연 여과장치를 공장에 설치해야 하며, 매연 여과장치를 공장에 설치해야 하며, 띄어쓰기가 좀 오류가 있네. 공, 여과장치를 다음에 띄어써줘야 되죠. 공장에 설치해야 하며.
미설치 시 벌과금이 부과된대요. 민국은 엑스 일 년 말까지 매연 여과 장치를 설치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과거 사건은 발생한 거지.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 사건은 발생했습니다. 과거 사건의 결과 현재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음, D는 충족한 거예요. 정의는 충족하죠. 부채 정의 충족하고, 그 다음에 벌과금이 부과될 가능성이 그렇지 않을 가능성보다 높으면 어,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읽으면 정의는 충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부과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B까지 충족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벌과금이 이만 원으로 예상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금액을 제시하면 얘는 신뢰성 있는 측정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디비엠 전부 다 충족하니까 얘는 우발부채로 주석 공시하는 것이 아니라 충당부채로서 재무상태표에 인식해줘야 돼요. 어, 틀렸지. 예, 손이 막 나가네. 십삼 번 세계는 법률이 요구하는 경우만 오염된 토지를 정화하는 정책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까지 오염된 토지를 정화해야 한다는 법규가 없었고 따라서 세계는 지난 몇 년에 걸쳐서 토지를 오염시켜 왔대. 지난 몇 년에 걸쳐서 토지를 오염시켜 왔어요. 오염시켜 온 결과 어, 지출 예상액이 있다면 이거는 현재 의무에 해당하는 거죠. 근데 그 다음 문장 보세요. 그런데 이미 오염된 토지를 정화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관계 법률이 연말 후에 곧 제정될 것이 엑스 일 년 말 현재 거의 확실하대. 그러면 이제 요 두 개의 문장을 결합해서 보면 과거 사건의 결과 현재 의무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의는 충족하는 거죠. 부채 정의 충족하고요. 제정될 법률에 따라서 오염될 토지를, 오염된 토지를 정화하기 위한 추가 금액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고 추가 금액을 신뢰성 있게 예측할 수 있다. 그러면 M을 충족하는 거죠. 자, 근데 그럼 B는 어디 있냐? 첫 번째 밑줄 친 요 D와 관련된 문장이 포함되어 있어요. D와 B를 한꺼번에 충족하는 거예요. 요거 보시면 자, 오염된 토지를 정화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관계 법률이 연말 후에 곧 제정될 것이 거의 확실하면 그러면 이제 정의를 충족한 것과 더불어서 미래경제적 효익의 유출 가능성도 높아진 거지. 그러니까 D와 B를 충족하고 M을 충족하니까 얘는 충당부채를 인식해야 되죠. 맞는 말이에요. 십사 번 갑시다. 민국이 판매한 제품의 폭발로 소비자가 크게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뭐 사고 발생만으로는 의무가 되지 않죠. 근데 해당 소비자는 민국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어요. 소비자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으면 요거로 인해서 의무가 존재하게 되는 거지. D를 충족했고요. 그 다음에 엑스 일 년 말까지 재판이 진행 중에 있고 민국의 담당 변호사는 엑스 일 년 재무제표 발행 승인일까지 기업의 책임이 있다고 밝혀질 가능성이 높으나 이거 뭐예요? B를 충족한다라는 거죠. 미래경제적 효익의 유출 가능성이 높으나 민국이 부담할 배상 금액은 법적 다툼의 여지가 남아있어서 다툼의 여지가 남아있어서 신뢰성 있게 추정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얘는 M을 충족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우발부채로 주석 공시한다. 맞는 말이죠.
십오 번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대안은 엑스 일 년 십이월 고객에게 제품을 판매하면서 일 년간 확신 유형의 제품 보증을 했어요. 확신 유형의 제품 보증은 얘는 충당부채 인식 대상이죠. D를 충족하는 거로 봅니다. 제조상 결함이 명확, 명백할 경우 대안은 제품 보증 계약에 따라 수선이나 교체를 해주는데 과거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제품 보증에 따라 일부가 청구될 가능성이 청구되지 않을 가능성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돼요. 그럼 이거는 B를 충족하는 거지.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출 가능성이 높죠. 엑스 일 년 말 현재 오천 원의 보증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한다라고 하면 금액이 제시돼 있죠. 얘는 M을 충족하는 거예요. 디비엠 전부 충족하니까 우발부채로 주석 공시하는 게 아니라 충당부채로서 어, 재무상태표에 보고해야 되죠. 십육 번 대안은 엑스 일 년 말에 보유 중인 토지가 정부에 의해 강제 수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엑스 일 년 말 현재 보유 중인 토지 장부금액은 만 원인데 수용금액은 만 사천 원일 것으로 예상돼요. 그러면 일단 뭐 손실이 예상되는 건 아니죠. 이익이 예상되니까 얘는 뭐 충당부채 설정 대상은 아닌데 마지막 문장 보시면 사천 원을 우발자산으로 인식했대요. 우발자산은 주석 공시해야 되는 거지 인식 대상이 아닙니다. 인식이라고 나오면 얘는 재무상태표에 인식하는 거 말한 거야. 아, 재무제표에 인식하는 것을 인식이란 표현을 써요. 그래서 우발자산을 인식한다라고 나오면 얘는 무조건 틀린 말이야. 틀렸고요. 십칠 번 항공은 고객 충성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이 고객 충성제도 어디서 배웠어요? 수익제, 수익 쪽에서 나오는 거지. 이 수익 쪽에서 보시면 이 고객 충성제도는 거래가격 배분 대상인 별도의 수행 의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고객 충성제도 관련해서는 어, 얘를 충당부채로 인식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거래가격 배분 대상으로 봅니다. 계속 읽어보시면 이 제도의 회원이 당회사의 여객기를 이용하면 항공은 말리, 마일리지를 부여하고 회원은 마일리지를 이용해서 무료로 항공기에 탑승할 수 있대요. 그러면 요 마일리지가 주 항공 입장에서 별도의 수행 의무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 거래가격 배분해줘야겠죠. 그래서 충당부채 인식한다라고 돼 있으면 얘는 틀린 거죠. 십팔 번 엑스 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 부산은 한 사업부를 폐쇄하기로 결정했어요. 구조조정이네. 이를 고객과 폐쇄되는 사업부의 종업원들에게 공표했습니다. 공표. 그러면 정당한 기대가 발생했죠. 기대가 발생했으니까 현재 의무가 존재하는 거예요. D 요건은 충족합니다. 그러나 엑스 일 년 말까지 이 사업부의 폐쇄와 관련된 지출이나 폐쇄 결정의 구체적인 이행 시기에 대해서는 계획을 확정하지 못했대요. 계획을 확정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어, 신뢰성 있는 측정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충당부채 인식하면 안 되지. B는 일단 공표했고 그리고 정당한 기대를 가지게 되는 시점에 미래경제적 효익의 유출 가능성은 높은 거죠. B는 충족한다라고 같이 봐야 돼. 근데 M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충당부채를 인식하지 않죠. 요거 관련해서 일단 이십팔 번은 틀린 건데 요거 관련해서 해설 잠깐 보시면 이 구조조정 충당부채를 인식하기 위해서는 요건 기준서 사례에 해당하는데 계획 플러스 기대 요건을 충족해야 돼요. 계획은 수립됐나요 지금? 계획이 수립 안 됐지. 계획이 수립 안 됐는데 정당한 기대는 발생했죠. 둘 다 충족해야 되는데 둘 중 하나만 충족했기 때문에 충당부채로 인식하지 않는 겁니다. 자, 십구 번 갑시다. 서울은 외부 용역에 의존해서 엑스 일 년까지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해왔대요. 근데 엑스 이 년부터 회사 자체적으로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기 위해서 회계 관련 분야의 기존 종업원들을 교육훈련. 자, 교육훈련은 일단 충당부채 인식하지 않아. 얘는 비용 처리야. 발생하는 시점에. 자, 그거 좀 알고 가시고, 기존 회계처리 시스템을 수정 보완할 계획이고 이를 위해서 외부 용역비보다 더 큰 지출이 필요함을 알고 있대요. 근데 이 교육훈련에 초점을 맞추지 마세요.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자, 그 다음 문장 봐요. 서울은 엑스 일 년 말까지 회사 내부의 회계 시스템 개선을 위해서 어떠한 비용도 지출하지 않았대요. 그러면 미래 지출이 예상되죠. 얘는 뭐예요? 미래 지출이 예상되는 원가예요. 근데 얘는 회피 가능한가? 요거를 판단해 보시면 계속 외부 용역에 의존하려고 하면 의사결정을 바꾸면 회피 가능한 거지, 요 지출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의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 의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얘는 부채가 아니고 충당부채로 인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십 번 주클리는 기존의 법규에 따라서 적정한 폐수 처리 시설을 운영하고 있대. 그러면 기존에 잘 해온 거예요. 과거 사건의 결과 현재 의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기존 법규상 기준치보다 더 강화된 새로운 폐수 처리에 대한 법규가 연말 이후에 곧 제정될 것이 엑스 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거의 확실하죠. 거의 확실하다라고 할지라도 어, 보통 이제 법률이라는 것은 소급 적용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규가 제정된다라고 해서 어, 내 의무가 소급해서 다시 생겨나지는 않아요. 지금까지는 잘해온 거야. 현재 의무가 없어요. 개정될 법규에 따라 추가 시설 투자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한다 라고 하더라도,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나는 과거 사건의 결과 현재 의무가 발생하지 않았지. 그리고 미래에 이런 추가 시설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내가 영업 방식을 바꾸거나 아니면은 뭐 추가 시설 투자를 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의무를 회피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얘는 충당부채로 인식할 대상이 아니에요. 현재 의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번 민국은 주 나라와 공동으로 사용하는 토지 환경정화에 대해서 연대해서 의무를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민국은 나라가 이행할 것으로 기대되는 백만 원을 우발부채로 처리했대요. 일단 이건 맞아. 왜 그러냐면, 자, 제가 사례를 들어드릴게요. 보통 이제 연대 의무를, 연대 보증을 이백만 원 할 때 백만 원만큼은 우발부채로 봐요. 연대 보증은 어, 참여하는 당사자들 간에 나눠 갖는 거로 봐. 그래서 연대보증이라는 게 뭐죠? 지금 참여 당사자가 두 명이죠. 연대보증 이백만 원을 했을 때 나라가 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민국이 이백만 원 전부를 다 뱉어내야 되는 거, 보증에 의해서 지급해야 되는 거, 그게 연대보증이지. 이 연대보증과 관련해서 어느 한 명이, 민국이나 나라 중에 어느 한 명이 의무를 이행하고 이백만 원을 납부하고 나면 나머지 한 명에게 백만 원을 구상권 청구할 거야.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 연대보증 의무 이백만 원은 보통 이 참여 당사자인 민국과 나라가 백만 원씩 부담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때 민국이 부담할 백만 원은 충당부채로 보고요. 나라가 부담할 것으로 예상되는 요 백만 원은 보시면 우발부채의 정의 중에 과거 사건으로 생겼으나 기업이 전적으로 통제할 수 없는 하나 이상의 불확실한 미래 사건의 발생 여부로만 그 존재 의무를 확인할 수 있는 잠재 의무, 이런 게 있었죠. 나라가 이행할 것으로 기대되는 요 백만 원만큼은 잠재적인 의무에 해당하는 거야. 나라의 의무 이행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 민국 입장에서의 잠재 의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얘는 우발부채로 처리해요. 알겠지? 그래서 이십일 번 맞는 말이죠. 이십이 번 한국은 토지의 환경정화와 관련해서 삼 년 후 미래에 지급하게 될 미래현금흐름 백만 원을 추정하고 동미래현금흐름 추정 시 고려한 위험, 이거를 반영한 할인율을 적용해서 계산한 현재가치를 충당부채로 인식했다라고 돼 있는데, 얼핏 보면 맞는 말인데 틀렸어요. 왜 그러냐면, 자, 충당부채 측정할 때 현재가치도 고려해야 됩니다. 현재가치로 측정해서 충당부채 측정하는 것인데, 그때 할인율은 미래 현금흐름 추정 시 고려한 위험을 반영하지 않아요. 요게 틀렸어. 자, 재무관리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현금 흐름에도 요 위험을 반영하고 그리고, 어, 할인율에도 요 위험을 반영하면 아무것도 반영하지 않는 것과 동일한 거지. 그래서, 어, 중복 반영하게 돼서 요 효과가 상쇄되게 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쪽에만 반영하는데 현금 흐름 추정 시 고려한 위험은 할인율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십이 번 틀렸어요. 이십삼 번 대안은 토지 환경정화 원가를 이백만 원으로 추정하고 법인세율 이십 퍼센트를 고려한 백육십만 원을 충당부채로 인식했다 라고 하는데 요 이십삼 번은 틀렸죠. 왜 그러냐면 이 충당부채라고 하는 것은 세전 금액으로 측정합니다. 세금 효과는 이연법인세로 따로 반영해요. 알겠죠? 이십사 번 보세요. 충청은 예상되는 토지의 환경정화 원가 이백만 원을 위해서 경상보험에 보험을 가입했는데 보험약정에 의해 경상보험은 충청이 환경정화를 실시하면 백만 원을 보강해주기로 해서 보전해주기로 해서 충청은 토지 환경정화와 관련된 충당부채로 이백만 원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리변제 효과는 별도의 자산으로 인식하는 것이지 충당부채 측정 시에 고려하지 않아요. 틀렸죠? 이십오 번 전라는 토지 환경정화와 유전복구를 위해서 각각 충당부채를 인식했으나 토지 환경정화에 대한 지출은 오십만 원 과소 발생했고 유전복구에 대한 지출은 오십만 원 과다 발생해서 전라는 토지 환경정화와 관련된 충당부채를 유전복구 지출에 사용했다? 아니죠. 이러면 안 되지. 관련된 지출에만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